2023년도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겸손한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고 싶으신가요? 네, 은혜가 뭐죠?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베품을 받는 그런 신세나 혜택 혹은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것, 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사는 것 다 은혜이기 때문에 은혜는 꼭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는가? 오늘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겸손해야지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은혜의 방편 중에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있지만 또 겸손이라는 덕목이 있는 거예요. 꼭 겸손하셔서 은혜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 겸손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오늘 저는 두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 이 두 가지를 꼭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교만하지 않는 것이 겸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셨으니 겸손은 교만과 분명히 반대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남유다의 웃시야라는 왕이 있었어요. 16살 때 왕이 되고 52년간 통치한 그러한 왕인데, 이 왕이 처음에는 겸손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하나님께 참 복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강성해지면서 나라가 부강해지면서 마음이 많이 바뀌어요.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여러분 역대하 26장 16절 보십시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이렇게 돼 있죠. 사람이 그렇게 되나 봐요. 강성해지면 더 잘 섬겨야 되는데 강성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요. 그리고 자기가 교만하여서 다른 사람을 깔보고 다른 사람을 비웃고 그렇게 되는 것이 참 사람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돌아보면서 저나 여러분이나 한번 생각해 볼 것은요, 내가 교만하지 않은지를 늘 겸손하게 관찰해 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가, 내가 우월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가, 이거 밝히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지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겸손의 의미는 이것이 사실 더 중요한데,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바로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하박국서 여러분 2장 4절 말씀 보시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까 전에는 그 겸손이 반대말이 교만이었는데 하박국 2장 4절 말씀은 교만의 반대말을 믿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겸손이 믿음과 이제 맥이 같다는 뜻이죠. 무슨 말이에요? 겸손한 자는 하나님 앞에 자기를 맡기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나아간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겸손에서 중요한 뜻은 하나님 앞에 순종입니다.
존 비비어의 은혜라는 책을 보면 정탐을 한 그런 사건 있잖아요. 광야에서 12명의 지파 사람들이 정탐을 한 사건을 굉장히 좀 다른 각도로 보는데요. 어떻게 보냐면은 10명은 그 가나안 땅을 부정적으로 평가를 했고 2명은 긍정적으로 했는데 이것을 세상의 입장에서 보면은 거꾸로 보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2명, 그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이 우리 땅이다. 우리의 밥이다. 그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자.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것은 세상 관점에서 보면은 굉장히 교만한 거잖아요. 근데 10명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 굉장히 우수한 사람들이다. 그 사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10명은 나보다 남을 우수하게 보이는, 뛰어나게 보이는 겸손한 사람이고, 그리고 2명은 어떻게 보면 교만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이 2명이 왜 겸손한 사람이냐면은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겸손은 우리의 판단으로 겸손이 겸손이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겸손이라는 뜻입니다. 진짜 겸손은 무엇인가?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저는 못났습니다. 이게 진짜 겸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진짜 겸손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23년도 이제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돌이켜 보시면서 어떤 것이 후회가 되시나요? 또 어떤 것이 또 자랑스럽게 여겨지시나요? 내년 2024년도를 계획하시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까? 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권면은 내년도에 진짜 겸손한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는 그러한 결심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진짜 겸손이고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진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영광교회 모든 교인과 그의 가정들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